닭발에는 소주지. 음! <laughs> 캔맥 오라이. johnniewalker 블루 오라이. 예. 지금 닭발 왔어요. 진짜 맛있겠다. 주먹밥, 계란찜, 닭발, 오돌뼈. 다 내 거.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열한 시 반인데 갑자기 닭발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<laughs> 닭발이랑 오돌뼈 시켰거든요. 오늘은 진짜 좀만 먹을 거예요. 닭발, 주먹밥, 오돌뼈, 계란찜, <laughs> 소주. 음.
닭발도 좋아하고 족발도 좋아하고. 근데 그 무뼈 닭발도 맛있긴 한데.
안녕하세요. 저 진짜 집에서 닭발에 오돌뼈에 소주 한 잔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. 소파, 소파, 거실에. <laughs> 왜냐면 저쪽 싱크대 앞에서 제가 계속 찍었는데 거기 좀 더워요. 그래가지고 에어컨 있는 쪽으로 왔어요. 왜냐면 오늘 진짜 서울 날씨 진짜 덥거든요. 밖에 나가서 먹으려다가 아, 시원하게 오늘은 집에서 먹자 하고 닭발. 근데 아무튼 좀 마음껏 먹을게요. 일단 공복에 한 잔. 얘가 금방 냉장고에서 나와가지고 일단은 요거를 먹기 전에 소주를 한 잔 먹고, 난 이 딸 때 이 소주병은 꼭 그래서 제가 뭐, 제가 딴다 그러거든요. 딸 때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이 소리. 어, 좋아 좋아. 이 첫 잔에서 나는 소리. 건배. 죽인다. 아, 역시 닭발에는 소주지. 저는 진짜 발이란 발은 다 좋아해요. 닭발도 좋아하고 족발도 좋아하고. 근데 그 무뼈 닭발도 맛있긴 한데 약간 이 뼈 있는 닭발이 저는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 아, 야, 양이 많긴 하다. 근데 제가 오늘 이거 아침에 거의 브런치? 아침에 브런치 정도 하고 이거 그냥 퍼먹어야겠다. 주먹밥 말고. 먹기 좋게 일단은 하나만. <laughs> 저 이런 거 되게 귀찮아요. 아, 누가 해줘야지. 고깃집 가서 고기 굽는 것도 싫고, 아, 누가 좀 구워줬으면 좋겠고, 막 이런 거. 일단은, 아, 잠깐만. 지금 소주를 먹었기 때문에 한 입 먹은 게 지금 아직 남아있어. 지금 좁은데 한 입 먹고.
닭발 제가 대신 먹어드릴게요. 저는 언제나 좀 텐션이 좀 높아요. 이게 전화 받을 때도 아 요거 하나 먹어도 이렇게 말이 많아. 전화 받을 때도 언제나 톤 한 톤이 높아. 여보세요? 그냥 먹을게요. 음, 진짜 맛있다. 매워. 와, 진짜 많이 맵다. 음, 저번에 한참 어린 그 지인이 있는데 소개시켜줘가지고서 같이 이렇게 시켜 먹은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하도 맛있다라고 같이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이거 유튜브 찍으면서 꼭 시켜서 먹어야지. 혼자 먹으니까 되게 좋다. 왠지 알아? 일단 내가 다 먹을 수 있잖아. 아, 이거 쿠폰이 있는데 이 쿠폰은 현태야 내가 줄게. <laughs> 쿠폰 욕심부리더라. <laughs> 근데 공복에 한 잔 먹은 게 부족해. <laughs> 글라스로 먹을 거랬나 봐. 집인데 뭐 마음 편하잖아. 응? 진짜 맛있겠다. 집에서 먹으니까 편해. 편한 게 있어요. 아, 매워. 맵긴 맵다. 음, 매울 땐 계란찜이지. 아, 큰일 났다. 아, 오늘 한 병만 먹으려는데 얘가 매워갖고 속도가 안 나거든요. 안 날 것 같은데 매워서 소주는 막 들어갈 것 같고. 아, 오늘 약간 어떤 기운이 보이냐면 <laughs> 소주가 달아.
달아 달아 달아.
아, 만취가 좀 예상되네요. 아, 더워가지고 비닐 장갑을 한 번 끼면 얘가 땀나가지고 잘 벗어볼게요. 건배. 근데 저는 매운 거 진짜 좋아해요. 음, 음, 음. 진짜 맛있다. 약간 매운데 맛있게 매워. 아, 소주 하나 더 먹을까? 아, 끝이 없을 것 같은데. 아, 반잔 반잔. 있을 수도 없지만 좀 아껴 먹어야지. 음, 되게 잘 발려진다. 이거 봐, 땀나가지고 안 빠져. <laughs> 어떡해. 이거 먹을 때마다 쓸 수도 없고. 잘 써볼게요.
하, 일단은 너무 매워가지고 <laughs> 기분이 좋아. 매워도 긍정적으로 아주 기분이 좋아. 아, 좀 많이 먹고 싶은데, 아, 쿨피스를 좀 한 입 먹고 혓바닥을 좀 달랜 다음에 다시 한번 닭발로 쫙 위가 쓰리게 딱 먹고 소주를 먹어서 간이 놀래게 <laughs> 해야 되겠어. 아, 이게 뭐야. 안 까져 불량인가? 일단 쿨피스 한 입 먹고. 아, 이게 집에서 이렇게 매운 거 먹을 때는 좀 안 좋네. 너무 습습거린다. 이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. 막 습습거리다 끝나는, 끝나는 거 아닌가 몰라. 일단은 계란찜 한 입 먹고, 아, 계란찜을 크게 먹어야 되겠어. 매워도 맛있다. 이렇게 더운 날 딱 매운 거 먹어봐. 얼마나 좋은가. 건배. 어우, 약간 얼마 안 먹었는데 <laughs> 매워서 그런가? 조금 알딸딸해지네. 주먹밥을 한 입 먹어야 되겠어. 음, 맛있다. 역시 오늘 아침에 브런치하고 쭉 안 먹길 잘했어. 저는 음, 좀 굶어야지 술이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배부를 때 배가 부르면 진짜 술이 안 들어가. 저는 배, 배가 부르면 소주도 안 들어가. 그래서 약간 공복 상태에서 그날 뭐 술 약속 있거나 이러면은 그냥 굶어. 그래서 공복 상태에서 딱 먹으면 안주도, 안주빨 엄청 세우지. 근데 또 안주가 또 좋아야지 소주도 잘 들어가고 술도 잘 들어가고 하니까. 쫙 그럴 때 먹으면 아, 너무 좋아. 그래야지 이 차, 삼 차까지 가지. 안 그러면 너무 배불러. 배부르면 맛없어. 뭐든 배부르면 막 힘들더라고요, 저는. 양이 안 많아 <laughs> 막 이러고. 얼마 전에 라면 두 개 먹고 저 진짜 그거 보고 놀랬어요. 제 영상을 제가 유튜브로 보고 진짜 놀란 게 어떻게 라면 두 개를 먹지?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라면 두 개 저 웬만해서 안 먹거든요. 진짜 오랜만에 있었던 일이야. 음, 되게 신기하게 씹지도 않는데 들어가면 매워. 근데 맛있다. 음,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. 소주를 약간 꺾어 먹어야겠다, 아껴서.
꺾어 먹으면 안 돼, 제군들. 아, 매운데 엄청 맛있다. 아, 전에 실비김치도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저는 진짜 매운 거 되게 좋아해요. 옛날엔 더 좋아해요. 청양고추도 막 저기 고추장에 찍어 먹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 못 먹는 것 같아. 어, 땀나. 매우니까 또 한 잔 먹고 집에 한 아홉 시 맞나? 아홉 시 좀 안 돼서 온 것 같은데 와가지고 엄마랑 통화하고 일 있어갖고 뭐 일 좀 보고 뭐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구 분. 아, 아, 이제 보니까 마요네즈가 있어요. 아, 이렇게 매울 때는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또 먹으면 좀 덜 맵지. 마요네즈 완전 치트키였어요. 이걸 주셨는데 몰랐네. 그리고 약간 음식은 식으면 좀 덜 매운 거 알죠? 아, 치트키 찍은 닭발 갑니다. 아, 한 잔 더 먹자. 아, 금방 먹었는데 메뉴에 먹을 순 없지 얘는. 음, 음. 하나도 안 매워. 이제 오돌뼈를 좀 공략할게요. 음, 오돌뼈가 왜 오돌뼈인지 아세요? 오돌뼈가 돼지 갈비, 갈비, 내 갈비, <laughs> 갈비뼈 옆에 있는, 근데 오도독 오도독 해가지고 오돌뼈래. 봐봐. 오도독, 오도독. 이래서 오돌뼈. 오돌뼈 진짜 맛있어요. 매워서 그런지 머리가 어질어질하면서 <laughs> 알달달하고 딱 좋네. 이거 나 다 못 먹을 것 같지? 다 먹어. 사실은 좀 남으면 다음날 먹기도 하고 그래요. 밥은 다 먹을 거고 얘는 좀 남겨놨다가. <laughs> 캔맥 오라이. 약간 이거 지금 소주 얼마 안 남아가지고 좀 아쉬워서 일단 맥주 한 잔 더 먹으려고요. 소맥하고 싶은데 얘는 소맥할 맥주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일단 그냥 먹어보고, 이 잔은 제가 계속 재활용하는 거예요. 맥주 먹을 때면 제가 진짜 잘 들어가요. 쭉쭉 들어가. 나는 맥주 진짜 한 잔을 먹더라도 빨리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이게 맥주가 진해가지고 소맥하긴 좀 아까워요. 맥주 오라이 건배.
아, 빨리 많이 먹는 거 좋아한다며. 아, 아 오늘 이상하다. 매워서 그런가 보다. 어, 근데 맛있다. 어, 오, 시원해. 매운 게 싹 가시면서 어, 리셋, 리셋 됐어요. 아, 옛날에는 진짜 찜질방 가갖고 닭발 먹고 했는데 그 한 이십 몇 년 전에 찜질방 가는 걸 너무 좋아해갖고 닭발이 먹고 싶으면 찜질방 가서 먹고 했는데 아마 그 사십 대 분들은 좀 알걸? 아마 공감할걸요? 닭발 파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옛날에 어디야 막 신촌이나 홍대 나가야지만 닭발 팔고 동네에는 닭발 파는 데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동네에서 닭발을 먹으려면 찜질방 가서 먹었거든. 걔네들이랑 참 많이 먹었는데 닭발 징하게 먹고 맨날 엄마한테 혼나고 새벽에 들어와가지고. 있잖아, 소맥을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얘가. 그래서 그냥 소주 한 잔 먹고 <laughs> 맥주를 한 잔 먹으려고. 건배. 점점 얼굴이 <laughs> 달아오르네. 와, 진짜 좋다. 와, 와, 매운 거 먹고 소주 먹고 맥주 먹고 매운 거 먹고 소주 먹고 맥주 먹고. 아, 집에서 얼마든지 가능하지 뭐. 취해도 뭐 여기서 자면 되잖아. 여기서 카메라 안 끄고 나 잔다. 아, 진짜 웃기겠다. 카메라 안 끄고 자면. 그냥 소주 따로 이렇게 먹으니까 좀 재미없어가지고 넣어 먹을게요. <laughs> 누가 소맥이 안 된대 이거. 소맥 건배. 여러분 근데 아 이제 건배하고서 아니 여러분 근데 제가 뭐 이렇게 건배하지만 자기 건강 생각해서 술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저도 많이 안 먹어요. 잘 보면 많이 안 먹어. 매일 먹어서 문제지. 응? 와, 아, 나 알았다. 페일에다가 <laughs> 소주 타니까 진짜 좋네. 완전 진하고. 와, 웬일이야. 진짜 맛있는데 이거? 저번에 누가 그 인스타에서 어떤 소통하시는 그 인친분이 아, 노알콜 맥주에다 보드카를 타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한동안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라거 맥주에다가 보드카를 타서 계속 먹었거든요. 너무 맛있더라고. 그러니까 소맥보다 그런 느낌이네 지금. 그런 느낌 맞아? <laughs> johnniewalker 블루 오라이. 아, 어쩔 수 없는 게 제가 지금 잘라랬거든요. 요거만 먹고. 근데 약간 부족해. 소주 한 병에 <laughs> 어저께 캔맥 하나밖에 안 먹고 잤거든. 이거 제가 진짜 아껴 먹었거든요. 진짜로 정말 피곤할 때 딱 진짜 요만큼 삼십 밀리리터씩 먹었던 건데 오늘 약간 부족한 게 몰라, 어떻게 되겠지 뭐. 와, 거룩하죠. 요거 아는 사람 알 거야, 거룩한지. 니트잔에 이 블루는 이렇게 니트잔에 먹어야 돼, 이렇게. 오, 와, 이거 한, 잠깐만. 얘가 그냥 삼십 밀리리터만 먹으려고 했는데 얘가 삼십 밀리리터거든요. 아이, 뭐야. <laughs> 아, 한 뭐 육십 밀리리터 이렇게 저기 허세 부리려 했더니 삼십 밀리리터 맞네. 음, 이게 지금 칠백오십 밀리리터인데 한 제가 이거 일 년 전인가? 몰라, 작년 여름에 제가 이거를 딴 거 기억하거든요. 구월 달인가 아무튼 일 년 좀 안 된 것 같아. 근데 그때 샀을 때 한 이십만 원 후반? 뭐 이십, 이십 얼마? 이십, 이십오만 원인가? 아무튼 요 정도에 산 것 같은데 지금은 좀 물가가 올라갖고 한 삼십만 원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일 년 동안 <laughs> 요거 먹은 거야. 아깝잖아. 비싼데. 나 아껴 먹는 술인데 오늘 한 잔만 딱 먹을게요. 나 이거 되게 많은 줄 알았더니 삼십 밀리리터밖에 안 되네. 어, 근데 많아 보이고 되게 좋아. <laughs> 그러면 삼십 밀리리터니까 whiskey 같은 데 가면 얼마야? 얘, 얘가, 얘가 일단 칠백오십 밀리리터가 한 지금 삼십만 원 정도 하니까 얘가 한 whiskey 같은 데 가면 한 육십만 원 할 거란 말이에요. 그쵸? 그러면은 얼마야? 이게 한 잔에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삼십 밀리리터로 나눠봐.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그러면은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나누면은 한 스물다섯 잔 나오는 것 같은데? 요만큼이 원가가 지금 이만 사천 원이네. 그러면은 whiskey 바에서 한 삼만 원은 넘지 않을까? 그래도 좀 비싸게 받아야 되니까. 닭발이 삼만 원인데 이거 <laughs> 세트 지금. 아, 그러니까 비싼 거 먹고 있는 거야. 완전히 지금 호강한다니까요. 부자인가 봐. <laughs> 부자. <laughs> 뻥이야. 아, 지금 가난해갖고 지금. 아, 얘를 어떻게 먹을까? 아, 아, 얘는 언더잔에도 먹으면 안 돼. 얼음잔에도 먹으면 얼음이 녹으면 너무 아까워. 얘가 무슨 향이 나더라? 오크향? 오크향 같은 게 나는데. 아무튼 그래서 향이 진짜 좋아요. 일단 향이, 향으로 <laughs> 충분히 <laughs> 비싸가지고. 음, 좋네, 그려. 오늘 갑니다. <laughs> 진짜 간다.
와, 아, 나 진짜, 아, 근데 지금 감동했어. 어, 너무 맛있다. 음. 약간 이렇게 좀 비싼 술 먹을 때는 입이 좀 깨끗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물을 한 모금 더 먹고 나머지를 먹을게요. 아깝잖아. 아, 향도 너무 좋아. 아, 일단, 아, 잠깐. 얘는 이제 더 이상 안 먹어. <laughs> 나 일 년 후에 먹을 거야. <laughs> 갑니다. 와. 와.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돼. 딱 한 잔 먹어야 돼. 비싼 술로. 와, 진짜 좋다. 와. 아, 오랜만에 먹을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. 딱, 진짜. 진짜 끝이야. 딱 진짜. 얘가 삼십 밀리리터니까 딱 십오 밀리리터. 반. 아, 너무 맛있어. 진짜 이거는 먹어본 사람만이 알고, 제가 왜 이게 매운 거 먹고서 입을 좀 깨끗이 씻어서 그런가? <laughs> 입이 좀 이렇게 멀쩡한 상태에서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다. 오랜만에 먹어서. 아, 목이 딱 타들어가는 그 느낌과 이 오크향과 그, 아우, 딱 요거만 먹고 이제 갈 거예요. 나 갈 건데 요거는 먹고 잘 거야. <laughs> 먹고 나 여기서 잘 거야 오늘. 건배. 진짜. 아, 누구 귀한 사람 불러갖고 이거 한 잔 주고 싶네. 와. 와. <laughs> 뭐랄까? 아, 진짜 좋다. 입에 얘가 이 향이 나가는 게 너무 싫으네. <laughs> 저 오버하는 거 진짜 싫어가지고. 아무튼 여러분, 지금 너무 덥잖아요. 진짜 건강 유의하시고 매일매일 우리 인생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요. 감사합니다. 안녕.